이제 다니시면서 졸업도 하시겠지만 저 또한 대학 시절을 보냈고 그리고 회사도 다녀봤고 두 명이서 창업을 하죠. 그리고 중간에 이건 안 되는구나, 내 머리로는 막 이러면서 혼자 고민하고요. 그리고 두 번째 회사를 했잖아요. 이 친구들은 제정신이 아니에요. 맞죠? 네. 그래서 뭐 거의 뭐 제가 들어간 기업가 정신이라고 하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아, 사업하는 사람들 정답 이런 일 잘하고 하는 가 짧은 우리가 이런 말이 충분히 시간을 이게 오늘의 핵심이고요. 여러분들 여기 앉아있는 것 자체가 정말 많은 분들. 그래서 학생들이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, 기업가 정신과 또 문제 해결 능력을 배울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고자 하는데요. 어, 팀별 체험을 통해서 학생들에서 소통하고 또 의견을 나누면서 그 안에서 느낄 수 있는 다양한 경영의 어떤 스킬들을 좀 직접 배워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침을 못 먹는다. 밖에 나가야 되는데 오늘 세수만 할 누가 여러분들을 도와주지 않아요. 친구라고 해서 백 퍼센트 여러분한테 영향 끼치는 건 아니지. 우리나라에서 요즘 돈 벌기 위해서 기업 공부자가 정답이에요. 지금은 돈 벌기 위해서 공부예요. 에이아이도 소양재단을 그러니까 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공부가 아니고 모든 기업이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. 근데 막상 되는 거 아니에요. 여러분들 한 명이 한 명의 기업이라면 과연 나의 가치는 무엇일까요?
평소에 관심이 있고 이제 마침 이제 교수님께서 이렇게 또 좋은 경험 이제 프로그램이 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 학과 이렇게 전체가 다 이렇게 참가하게 되었습니다.
이거랑 맞는 게 뭐지? 이게 이건가? 이게 이건가?
이제 사이일 이사일일
사오육
사일공 구구구.
몇 개 필요해?
왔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어, 긴 시간이어가지고 처음에 좀 놀랬는데 막상 해보니까 프로그램도 너무 좋고 이제 레고로 직접 이제 상품을 판매하고 만드는 과정을 직접 경험할 수 있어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그 흔한 이동 수단에 있는 것과는 다른 이거는 왕명 추구, 작명 이름은.
다리로 이런 거 찍어주고.